첫째, 말 마음의 열매이자 행동의 씨앗. 말 한마디로 천냥 빚을 갚는다는 속담처럼 말의 힘은 상상 이상으로 큽니다. 말은 단순히 소통의 도구를 넘어 우리의 내면을 비추는 거울이자 미래를 만들어가는 씨앗입니다. 마음속에 품은 생각들이 입 밖으로 나와 현실을 빚어내는 것이죠. 우리가 내뱉는 말은 살아있는 에너지와 같아서 허공으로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그 파장을 일으켜 우리 자신과 주변에 영향을 미칩니다. 말은 때로는 칼보다 날카롭게 상대를 찌르고 불보다 뜨겁게 타오르며 모든 것을 태워버릴 수도 있습니다. 무심코 던진 비난의 말 한마디가 평생의 상처가 되기도 하고 분노에 찬 말이 관계를 산산조각 내기도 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따뜻한 말 한마디는 한겨울에도 햇살처럼 온기를 전하고 얼어붙은 마음을 녹이는 부드러운 봄바람이 될 수도 있습니다. 격려의 말은 좌절한 이에게 다시 일어설 용기를 주고 칭찬의 말은 잠재된 능력을 꽃피우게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우리가 사용하는 말에 자비를 담아야 한다고 강조하셨습니다. 이는 단순히 예의를 지키라는 차원을 넘어섭니다. 혼잣말조차 곱게 하고 타인에게도 부드럽고 존중하는 태도로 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를 살리는 말은 결국 우리 자신을 살리고 상처 주는 말은 결국 우리 마음을 병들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마치 부메랑처럼 우리가 던진 말은 반드시 우리에게 되돌아옵니다. 칭찬의 말은 칭찬으로, 비난의 말은 비난으로 돌아오는 것이 세상의 이치입니다. 그러므로 말은 곧 인연을 만들고 그 인연은 우리에게 복의 문을 열어주는 열쇠가 됩니다. 옛날 부처님께서 사바티에 계실 때의 일입니다. 데바닷타라는 비구가 있었는데 그는 부처님을 시기하여 늘 불평과 비난의 말을 일삼았습니다. 심지어 부처님을 해치려 시도하기까지 했습니다. 데바닷타의 거친 말과 행동으로 많은 이들이 고통받았고 교단 내부에서도 큰 혼란이 야기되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데바닷타를 여러 번 타일렀으나 그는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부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데바닷타가 내뱉는 독설은 결국 그 자신의 마음에 독을 품는 것과 같다. 남을 해치려 하는 말은 먼저 그 자신의 마음에 칼을 세우는 것이니 어찌 마음이 편안할 수 있겠는가? 그는 자신의 말로 인해 스스로 고통의 씨앗을 뿌리고 있는 것이다.
또 다른 일화로 부처님 시대에 입이 거칠기로 유명했던 춘다라는 비구가 있었습니다. 그는 수행자임에도 불구하고 다른 비구들을 자주 모욕하고 비난하는 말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이로 인해 많은 비구들이 불편함을 느끼고 있었고 법당 안의 분위기 또한 늘 냉랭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춘다 비구를 부르셨습니다. 춘다여, 그대가 다른 이에게 준 말은 결국 그대 마음에 다시 돌아온다네. 남을 찌른 말은 먼저 그대 안에서 칼을 세운 것이니 그대 마음이 아프지 않은가? 그대가 내뱉은 독설은 결국 그대 영혼에 상처를 입히고 평화를 앗아갈 뿐이다. 마치 거울에 비친 그대의 얼굴처럼 그대의 말은 그대의 마음을 그대로 보여준다. 거친 말을 하는 자는 스스로에게 거친 마음을 심는 것이요, 부드러운 말을 하는 자는 스스로에게 부드러운 마음을 심는 것이니라. 부처님의 준엄하면서도 자비로운 말씀에 춘다 비구는 깊이 뉘우쳤습니다. 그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마음에 새기고 며칠간 철저한 침묵 수행에 들어갔습니다. 이 기간 동안 그는 자신의 말이 타인에게 얼마나 큰 상처를 주었는지, 그리고 그 상처가 결국 자신에게 얼마나 큰 고통으로 되돌아왔는지를 깊이 성찰했습니다. 그 후로 그는 평생을 조용히 살며 말의 무게와 중요성을 깊이 아는 자가 되었습니다. 더 이상 거친 말을 내뱉지 않고 오직 진실하고 이로운 말만을 사용하게 된 것입니다. 그의 변화는 주변의 모든 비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법당에는 평화로운 기운이 감돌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말은 돌처럼 무심코 던져지는 것이 아니라 꽃처럼 조심스럽게 내어야 합니다. 우리가 무심코 내뱉은 말 한마디에 어떤 이는 밤잠을 설치며 괴로워하기도 하고 어떤 이는 삶의 방향을 완전히 바꾸기도 합니다. 말은 입에서 나오지만 그 말로 인해 얻는 복은 귀로 들어옵니다. 듣기 좋은 말은 복을 가져오고 듣기 싫은 말은 복을 밀어냅니다. 그러니 오늘부터 우리 자신에게 이렇게 질문해 봅시다. 내가 지금 하고 있는 말은 복을 짓고 있는가? 아니면 업을 짓고 있는가? 이 말은 나 자신과 타인에게 이로운가? 해로운가? 말의 변화가 곧 삶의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말을 잘 다스리는 것이야말로 복의 문을 여는 첫걸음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둘째, 생각 세상을 보는 창이자 마음의 정원. 우리의 생각은 세상을 인식하는 방식이자 삶의 방향을 결정하는 나침반과 같습니다.
어떤 생각을 품느냐에 따라 세상은 전혀 다른 얼굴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마음속에 품는 생각이 바로 우리의 현실을 창조하는 가장 강력한 힘입니다. 어둠을 생각하면 어둠이 우리를 감싸고 빛을 생각하면 빛이 우리를 비춥니다. 탐욕의 생각은 끝없는 갈증을 불러일으킵니다. 아무리 많은 것을 가져도 만족하지 못하고 더 많은 것을 추구하며 끝없는 번뇌에 시달리게 됩니다. 재물을 향한 탐욕은 물질적 풍요를 가져올지 몰라도 마음의 평화는 앗아갑니다. 명예를 향한 탐욕은 끊임없는 경쟁과 불안을 야기하며 결국 허무함만을 남기게 됩니다. 미움의 생각은 마음을 메마르게 하여 행복을 느낄 수 없게 만듭니다. 미움은 독처럼 우리 내면을 좀먹고 주변 관계를 파괴하며 결국 고립과 절망으로 이끌 수 있습니다. 미워하는 마음을 품고 있으면 그 미움이 우리 자신의 행복을 가장 먼저 갉아먹습니다. 반대로 긍정적이고 고요한 생각은 마음을 평화롭게 하고 세상의 아름다움을 발견하게 합니다. 감사하는 생각은 작은 것에서도 행복을 찾게 하고 자비로운 생각은 주변을 따뜻하게 만들며 좋은 인연을 불러옵니다. 좋은 생각은 향기처럼 주위에 퍼져나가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지만 나쁜 생각은 독처럼 스며들어 우리 자신과 타인을 병들게 합니다. 생각 하나 바꾸는 것만으로도 삶 전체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종종 간과합니다. 우리의 마음은 생각이라는 씨앗을 심는 밭과 같습니다. 어떤 씨앗을 심느냐에 따라 어떤 열매를 맺을지가 결정됩니다. 부처님께 이런 질문을 드린 제자가 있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사람의 마음은 왜 이토록 쉽게 흐려지며 탐욕과 분노에 물듭니까? 아무리 다스리려 해도 쉽지 않습니다. 번뇌의 생각들이 끊임없이 일어나 저를 괴롭힙니다. 부처님은 물 한 잔을 제자에게 내밀며 이렇게 답하셨습니다. 물은 저절로 탁해지지만 맑게 하려면 가만히 두어야 하느니라. 생각이란 것도 그러하다. 시끄럽게 흔들리는 물처럼 마음이 어지럽고 탁해질 때 억지로 휘저으려 하지 말고 고요히 바라보아라. 고요히 바라보면 저절로 가라앉아 맑아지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마치 흐린 물이 가만히 있으면 흙탕물이 가라앉아 맑아지듯이 번뇌의 생각들도 마음을 고요히 하면 저절로 사라진다. 이 가르침은 우리의 마음속 생각 또한 물과 같다는 것을 일깨워줍니다.
불필요한 걱정, 쓸데없는 비교, 과거의 후회, 미래에 대한 불안 등 이 모든 것들은 사실 우리의 생각이 만들어낸 허상에 불과합니다. 우리는 종종 실제 존재하지 않는 문제들로 인해 스스로를 괴롭힙니다. 이러한 생각의 파도에 휩쓸리지 않고 잠시 멈춰서서 고요히 자신을 관찰할 때 우리는 비로소 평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마음 챙김 명상의 시작입니다. 번뇌는 실제가 아니라 생각이 만들어낸 그림자에 불과하며 이 그림자에 속지 않고 고요히 바라볼 때 그림자는 힘을 잃고 사라집니다. 오늘 하루 우리 마음의 정원에 좋은 생각 하나를 심어보세요. 그것은 씨앗처럼 작아 보일지라도 분명 내일 복의 나무가 되어 우리 삶에 풍성한 열매를 선사할 것입니다. 긍정적인 생각은 긍정적인 결과를, 부정적인 생각은 부정적인 결과를 낳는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생각의 밭을 잘 가꾸는 것이야말로 복을 부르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자 우리 삶의 진정한 평화를 얻는 길입니다. 셋째, 습관 운명을 빚는 작은 물방울들. 우리의 삶은 거대한 흐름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매일 반복되는 작은 습관들이 모여 만들어진 결과물입니다. 의식하지 못하는 사이 작은 습관들이 모여 우리의 운명을 결정짓습니다. 습관은 우리 행동의 자동 프로그램과 같아서 우리가 의식하지 못하는 사이에 우리의 삶을 이끌어갑니다. 게으름은 불행을 불러들이는 가장 위험한 습관 중 하나입니다. 해야 할 일을 미루고 나태함에 빠지면 결국 삶은 정체되고 기회는 사라집니다. 작은 게으름이 모여 큰 실패를 초래하고 결국 불행의 늪에 빠지게 만듭니다. 반대로 성실함은 복을 부르는 가장 확실한 습관입니다. 꾸준히 노력하고 맡은 바 책임을 다하며 부지런히 삶을 가꾸는 태도는 반드시 좋은 결과를 가져옵니다. 좋은 습관은 마치 잘 정돈된 강물처럼 인생을 부드럽게 흐르게 하여 순조로운 삶을 가능하게 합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 하루를 계획하고 규칙적인 운동으로 건강을 유지하며 꾸준히 배우고 성장하는 습관은 우리 삶에 활력과 풍요를 가져다 줍니다. 반면 나쁜 습관은 삶을 돌처럼 무겁게 짓눌러 고통과 어려움을 초래합니다. 불규칙한 생활, 무절제한 소비, 부정적인 사고방식 등은 삶을 황폐하게 만듭니다. 우리가 하루를 어떻게 시작하고 어떻게 마무리하느냐가 바로 삶 전체의 방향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새벽에 깨어나 명상하는 십 분, 잠자리에 들기 전 감사일기를 쓰는 오 분, 이 작은 시간들이 모여 우리의 운명을 변화시킵니다. 하루에 단 오 분만이라도 자신을 돌아보는 명상의 시간, 가족이나 친구에게 따뜻한 인사를 건네는 습관, 길에 떨어진 쓰레기를 무심코 줍는 작은 마음, 약속 시간을 지키는 성실함, 매일 책 한 페이지를 읽는 꾸준함, 이 모든 것들이 바로 복을 짓는 소중한 습관입니다. 이런 작은 습관들은 처음에는 눈에 띄지 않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거대한 산을 이루는 돌멩이처럼 쌓여 우리 삶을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끌어갑니다. 부처님은 비구들에게 습관의 중요성을 강조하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작은 물방울이 계속해서 떨어져 결국 커다란 항아리를 가득 채우듯 선한 습관은 결국 복으로 가득 찬 삶을 만든다. 물방울이 꾸준히 바위를 뚫어내듯이 아무리 작은 선행이라도 꾸준히 쌓이면 큰 복덕으로 돌아오는 법이다. 또한 나쁜 습관은 작은 구멍처럼 보이지만 시간이 지나면 배를 침몰시키는 거대한 구멍이 될 수 있으니 늘 경계해야 한다. 이 말씀은 작은 것의 위대함과 꾸준함의 중요성을 일깨워줍니다. 지금 당장 모든 습관을 바꾸는 것이 어려워 보이더라도 작은 실천 하나하나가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복은 특별한 재능이나 환경을 가진 사람에게만 오는 것이 아니라 꾸준히 좋은 습관을 만들어간 사람에게 찾아오는 것입니다. 오늘부터라도 내가 어떤 습관을 만들어갈 것인지 깊이 성찰하고 긍정적인 변화를 위한 작은 걸음을 내딛는다면 분명 큰 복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작은 습관의 변화가 궁극적으로 우리 삶의 큰 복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넷째, 관계 나 자신을 비추는 거울. 우리가 살면서 맺는 수많은 인연, 즉 관계는 곧 우리 자신을 비추는 거울과 같습니다. 어떤 사람들과 어떤 방식으로 관계를 맺느냐에 따라 우리의 삶의 질과 행복은 크게 달라집니다. 관계는 우리가 어떤 사람인지를 드러내고 우리 삶의 방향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우리는 혼자 살아갈 수 없으며 모든 존재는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탐욕과 이기심으로 맺은 인연은 결국 고통과 갈등을 낳습니다. 상대방을 이용하려 들거나 자신의 이득만을 추구하는 관계는 오래가지 못하며 결국 불신과 원망만을 남깁니다. 재물을 탐하여 맺은 관계는 재물이 사라지면 함께 사라지고 명예를 탐하여 맺은 관계는 명예가 훼손되면 무너집니다.
반면 자비와 이해로 맺은 인연은 평화와 행복을 가져다 줍니다. 상대를 존중하고 이해하며 배려하는 마음으로 맺은 관계는 어려움 속에서도 굳건하며 서로에게 힘이 되어줍니다. 이러한 관계 속에서 우리는 진정한 안정감과 행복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한때 부처님 곁에 머물던 제자 중 두 명이 사소한 일로 심하게 다투었습니다. 그들은 서로를 탓하며 상대방의 잘못만을 들춰냈고 법당 안에서도 냉랭하고 불편한 공기를 만들어냈습니다. 이를 지켜보시던 부처님께서 두 제자를 부르셨습니다. 두 사람이 서로를 바라볼 때 그 안에서 자신을 보지 못한다면 그 인연은 오래가지 못한다. 상대방의 허물만을 탓하며 자신을 돌아보지 않는다면 그 관계는 결국 파탄에 이르게 될 것이다. 진정한 인연이란 내가 먼저 내려놓고 내가 먼저 이해하며 내가 먼저 웃는 것이다. 상대방의 부족함을 감싸주고 용서할 때 비로소 진정한 평화가 찾아온다. 마치 거울이 자신을 비춰주듯이 관계 속에서 우리는 자신의 모습을 발견해야 한다. 상대방의 화난 얼굴은 곧 내 안의 화가 만들어낸 그림자일 수 있다. 상대방의 불행은 나와 연결되어 있음을 깨닫는 순간 비로소 자비의 마음이 싹튼다. 이 말씀은 관계에서 용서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용서는 약자의 미덕이 아니라 강한 자의 진정한 자유입니다. 상대방의 잘못을 용서하고 과거의 앙금을 내려놓는 것은 자신을 얽매인 사슬에서 해방시키는 것과 같습니다. 먼저 다가가고 먼저 용서하는 사람이 되는 것. 그것이 바로 복이 우리에게 다가오는 길입니다. 때로는 멀어지는 인연도 있습니다. 모든 인연이 영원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헤어짐 또한 자비로운 마음으로 받아들인다면 그 끝은 비록 슬픔일지라도 평화로울 수 있습니다. 집착 없이 인연을 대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좋은 사람 곁에는 자연스럽게 좋은 사람들이 모입니다. 우리의 생각과 말이 긍정적이고 행동이 선할 때 우리는 좋은 에너지를 발산하게 되고 이는 곧 좋은 사람들을 끌어당깁니다. 내가 먼저 좋은 사람이 될 때 비로소 우리에게 좋은 인연들이 찾아올 것입니다. 관계는 일방통행이 아닙니다. 내가 어떤 씨앗을 뿌리느냐에 따라 어떤 열매를 맺을지가 결정됩니다.
그러므로 관계를 소중히 여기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인연을 맺는 것이야말로 복을 부르는 중요한 길입니다. 다섯째, 마음 세상의 뿌리이자 업의 씨앗. 결국 이 모든 것의 근원은 바로 우리의 마음입니다. 마음은 세상의 뿌리이자 우리 모든 업의 씨앗이 됩니다. 불교에서는 일체유심조, 즉 모든 것은 오직 마음이 지어내는 것이라고 가르칩니다. 우리의 마음이 어떤 상태인가에 따라 세상이 달라 보이고 복을 부르기도 하고 복을 멀리 쫓아내기도 합니다. 마음은 우리 삶의 총지휘자이자 행복과 불행을 결정하는 궁극적인 원천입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복을 끌어당기는 강력한 자석과 같습니다. 작은 것에라도 감사할 줄 아는 마음은 우리 삶에 더 많은 감사의 이유들을 불러옵니다. 아침에 눈을 뜨는 것, 숨을 쉬는 것, 따뜻한 밥을 먹는 것, 이 모든 것에 감사할 때 우리의 마음은 풍요로워지고 그 풍요로움이 다시 복을 끌어당깁니다. 반면 원망하고 불평하는 마음은 복을 물리치고 끊임없이 불행을 낳는 원인이 됩니다. 끊임없이 불평하고 남을 탓하는 사람은 결국 고립되고 삶은 고통의 연속이 될 수 있습니다. 원망은 우리 마음을 어둡게 하고 결국 자신을 해치는 독이 됩니다. 어느 날 한 제자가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매일매일 열심히 기도하고 선행을 하려고 노력합니다. 보시도 하고 경전도 읽으며 수행합니다. 하지만 어찌된 일인지 제 삶에는 좀처럼 복이 찾아오지 않고 여전히 어려움에 처해 있습니다. 대체 무엇이 문제입니까? 부처님은 아무 말씀 없이 물 한 사발을 제자에게 건네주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의 마음은 바닥이 뚫린 바가지와 같구나. 복이 담기지 않는 것이 아니라 그대가 복을 담을 만한 그릇을 지니고 있지 않다네. 아무리 귀한 물을 부어도 바닥이 뚫린 바가지에는 한 방울도 담기지 않는 법이다. 그대가 아무리 많은 복을 짓더라도 마음이라는 그릇이 욕심과 불만, 어리석음으로 가득 차 있거나 깨져 있다면 복은 그 안에 머물 수 없는 법이다. 부처님의 말씀은 우리 마음에 욕심과 원망, 이기심이 가득 차 있다면 아무리 좋은 복이 찾아와도 담을 공간이 없다는 것을 일깨워줍니다. 마음은 곧 그릇입니다.
욕심으로 가득 차 있으면 감사는 들어올 수 없고 분노로 가득 차 있으면 평화는 머물 수 없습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마음의 그릇을 비우고 정화해야 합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마음 그릇을 비워보는 연습을 해봅시다. 불필요한 욕심, 시기심, 미움, 과거의 후회 등을 비워내면 그 빈 공간에 감사, 평화, 사랑, 그리고 진정한 복이 채워질 것입니다. 마치 물을 비워야 새로운 물을 채울 수 있듯이 마음을 비워야 복을 담을 수 있습니다. 복은 바깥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 안에서 스스로 자라나는 것입니다. 마음을 맑고 고요하게 유지하는 것이야말로 복을 부르는 가장 근본적인 수행임을 명심해야 합니다. 복이 머무는 사람이 됩시다. 우리가 앞서 이야기한 다섯 가지, 즉 말, 생각, 습관, 관계, 그리고 마음을 진정으로 변화시킨다면 복은 마치 물이 낮은 곳으로 흐르듯이 자연스럽게 우리 삶에 머무르게 됩니다. 이 다섯 가지를 변화시키는 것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꾸준한 노력과 인내, 그리고 깊은 성찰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 변화를 통해 우리는 단순히 물질적인 복을 넘어 마음의 평화와 진정한 행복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복은 나 자신에게서 그치지 않고 우리 주변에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그리고 더 나아가 이 세상 전체로 퍼져나가는 선한 영향력이 될 것입니다. 내가 밝아지면 내 주변이 밝아지고 내 마음이 평화로워지면 세상 또한 평화로워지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복을 쫓아다니며 억지로 잡으려 할 필요가 없습니다. 대신 복이 스스로 찾아와 머무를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복은 머무는 자리를 압니다. 그 자리가 고요하고 따뜻하고 자비로울 때 복은 망설임 없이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탐욕과 분노, 어리석음으로 가득 찬 곳에는 복이 머물지 못합니다. 그러나 진실하고 이로운 말, 긍정적인 생각, 선한 습관, 원만한 관계, 그리고 평화로운 마음이 있는 곳에는 복이 자연스럽게 찾아와 영원히 머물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부처님께서 가르치신 깨달음의 길이며 모든 생명에 대한 자비의 첫걸음입니다. 오늘부터 우리도 이 다섯 가지 변화를 통해 복을 부르는 사람이 되고 더 나아가 복을 나누는 존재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 함께 그 길을 걸어갑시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깊이 새기고 실천하며 삶의 진정한 복을 찾아 나가시길 기원합니다. 댓글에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로 다짐하시길 빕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